잊어먹게 돼 있어. 근데 그거를 안 본 상태에서 그거를 막 자기 마음대로 그려. 그거는 안 되는 거야. 이 안에도 뭔가 이렇게 뭐 화려하게 많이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이 정도로 해서 느낌만 살게 해줘도 돼요. 그렇죠? 여기 맥은 지금 안 치고 있잖아요. 이거 한 다음에 바로 어느 정도 이게 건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막 번져. 좀 기다려야 돼. 이렇게 보면은 안 만져보더라도 눈으로 보면 확인이 돼요.
저 능소화는 무슨 의미가 있나요?
다, 아니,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, 잘 모르겠어도, 문인화 자체는 입신 출세와 잘 먹고 잘 살자가 다 종합적으로 그 안에 있다.
어떤 부자들은 그런 같기도 해.
그렇죠.
넝쿨로 막 뻗어나가잖아요.
넝쿨을 그리는 거는 자손만대예요.
자손
자손만대.
북이
그렇죠. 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자, 이게 맥이 들어가면